네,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오셨습니다. 아까 우리 누나 목소리 아낀다고 그랬죠? 마음껏 소리 질러주세요. 네. 네, 우리 나태주님 모셨는데 또 그냥 소개하면 서운하니까, 네, 지금부터 제가 나태주님으로 삼행시를 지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크게 운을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나태주님! 하나, 둘, 셋. 태어나줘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주말에 이렇게 나와서 일도 하고 돈도 벌고 나태주님과 같이 사진도 찍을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멋진 나태주님 모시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노래 아니래요. 노래 아니에요. 노래 아니랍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또 이 짤막한 시간을 이용해서 사진 한번 이렇게 딱 찍어주시면 가볍게 딱 노래는 나온 다음에 소개하고 하는 거죠? 그러면 잠깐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오시면 되겠고, 준비하고 계시는 동안 이렇게 또 있다 보면 사진이 또 나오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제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아우, 제가 비교돼가지고, 와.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분들 지금 오전부터 일찍 오셔가지고 나태주님을 위해서 애쓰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따뜻한 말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피부치 같은 사람들이라.
아, 네.
네. 그냥 뭐 영원히 이대로 그냥 쭉 갈 수 있다면은 그것만큼 큰 꿈이 없습니다, 저는. 네.
영원히 이대로 우리 다시 한번 더 우리 나태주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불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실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하야디야 붕어와 풍경을 빌면서 1년 내내 지원하 다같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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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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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아, 배 띄워라 노를 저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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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허야디야 허야디 허야디야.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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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태권 트롯맨, 트롯계의 귀염둥이, 잘생김둥이, 끼쟁이, 태권 트롯맨 나태주 전곡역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날씨도 좋고, 아유,
안 보여요.
예예, 왜냐면은 또 안전을 위해서 어머니, 네, 들어가 주세요. 어머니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얼마나 가까이서 보고 싶고 손잡고 싶었으면 또 나와가지고 춤까지 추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즐겁죠?
네.
우수시장 또 박람회다 보니까 정말 뭐 연천군에서 또 다른 지역에 또 관광객분들도 오셨겠지만 이제 여러분 자체가 우수한 느낌이 듭니다. 응원도 잘해주시고 또 마이크 이렇게 딱 전하니까 진또배기만 외쳐주시고, 그쵸?
네.
신나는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나태주가 두 번째부터 이제 발차기를 찰 거예요. 여러분들 그거 다 원하신 거 아니에요?
네. 조심해요.
아쉬움이 없도록 나태주가 오늘 여러분과 신나게 재밌게 놀다 갈 거니까 여러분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함성도 많이 질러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두 번째 나태주의 인생열차, 여러분 모두 모두 탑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성과 박수 소리 듣고 두 번째 인생열차 올려드리겠습니다. 함성과 박수 시작!
열차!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함성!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함성 더 크게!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주먹주먹 하늘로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나태주! 나태주!
영천열차입니다. 쉬지 않고 달려가는 영천열차.
잘생겼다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생겼다!
뭐라고 하는 거예요?
잘생겼다!
잘생겼다 나태주?
네, 멋있다!
잘 모르겠는데, 왜냐면 앞에서만 잘생겼다고 하니까 뒤에서도 같이 해줘야지 알 것 같은데 여기 한 10명만 하니까 잘 모르겠네.
잘생겼어요!
뭐라고요? 다 같이 뭐라고요?
잘생겼다! 나태주!
진짜 뒤에는 한마디도 안 하세요. 진짜 이렇게 하실 거예요?
진짜 왜?
마이크 놓고 다시 서울로 가야죠. 다시 한번 할게요. 다시 한번 합시다. 뭐라고요?
잘생겼다 나태주!
그래요, 맞아요. 예. 저는 모르지만 여러분만 알면 됩니다. 예, 잘생긴 거 잘 몰라요. 나태주 발차기 보니까 어떠세요? 멋있어요? 제가 오늘 또 이 우수시장 박람회에 너무 잘 맞는 또 트로트 가수가 아닌 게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전통시장 또 재래시장 또 상품권 또 모델이에요.
맞아요.
예, 우리 전통시장 또 재래시장 또 활성화를 위해서 지금까지 또 상품권 모델을 하고 있는데, 오늘같이 나태주가 와가지고 발차기 차고 막 노래 부르는 모습 보여줘야지 앞으로 우리 경기도 지역의 우수시장이 쭉쭉 더 뻗어나가서 훨씬 더 좋은 전통시장, 재래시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온누리 상품권.
맞죠? 여러분도 그 기운에 응하십니까? 그럼 모두 다 같이 경기 우수시장 화이팅 세 번 외칩시다. 준비! 경기 우수시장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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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진짜 매번 어느 지역을 갈 때마다 너무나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사랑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서 사랑이란 거를 잘 이렇게 자세하게는 몰랐는데 이제는 가면 갈수록 우리 팬분들도 그렇고 또 매번 만나는 또 관광객분들도 그렇고 그 지역의 군민 시민분들한테 내가 사랑으로 뭘 보답해야 되지 하는데
노래, 노래. 가만히 있어도 돼요.
이 진심을 담은 노래로 제가 여러분께 보답을 해드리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서 야, 사랑이 이런 건가요?
노래, 노래.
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네, 진심을 다해서 부를 테니까 여러분도 나태주한테 사랑 많이 주세요. 알겠죠? 자, 세 번째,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겠습니다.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이렇게 멋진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난 행운의 남자인가 봐. 나오 그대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멋있다! 멋있다! 나태다! 멋있다! 멋있다!
감사합니다.
나태주!
네.
멋있다!
사랑이 이런 게 맞죠?
네!
사랑이 이런 게 맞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가수니까 여러분한테 좋은 목소리, 또 좋은 메시지로 또 여러분한테 노래하고 전달하는 게 또 저한테는 또 제일 큰 숙제고, 또 반면에 그걸 들어주시는 여러분은 나태주를 힘껏 응원해 주시는 게 또 숙제인 것 같고, 네, 그래서 매번 참 오늘 마지막 또 주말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또 어렵게 발걸음 해주시기 때문에 또 하늘에서도 저희한테 정말 좋은 날씨를 또 이렇게 선물해 주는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사실 전곡역은 저도 처음 와봤어요. 근데 일주일 전에 연천에 네, 축제가 있어가지고 한번 왔는데, 사실 트로트 하는 사람이 이런 곳, 이렇게 시장 분위기, 그리고 되게 인간 냄새가 많이 나는 이런 곳을 되게 좋아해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그때 또 다른 또 기억들보다는 훨씬 더 또 예쁘고 멋지고 또 나태주가 또 이 자리에 잘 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 번 더 제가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멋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곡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쉽죠? 아쉬워요, 맞아. 진짜 아쉽는데 그래도 마지막 곡 한번 하고 저희가 한번 상황을 지켜봅시다. 네, 마지막 곡 한번 할 테니까. 자, 여기 계신 분들 모든 분들 딱 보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성분들 되게 많은데, 아이고 오늘 왜 이렇게 꽃밭이지? 우수시장 꽃 박람회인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예, 여기는 라임 색깔로 꽃, 여기는 빨강색, 저기는 핑크색, 막 이런 꽃들같이 너무나 예쁘게 앉아서 밝게 웃는 모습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서 다음 마지막 노래 10분 내로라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그러면 안 돼요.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성 듣고 10분 내로 달려봅시다. 아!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요. 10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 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누구?
나태주!
정답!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되어 10분 내로. 여자는 끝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뭐가 될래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골 앵콜! 멋있다! 나태주! 멋있다! 나태주!
앞에가 나아요? 뒤태가 나아요?
다 좋아요!
옆에가 낫다고요?
다 좋아, 다 좋아!
전부 다 괜찮아요?
네!
<laughs> 아, 물어보는 것도, 물어보는 가수도 그렇고 대답해 주신 여러분들도 그렇고 진짜 <laughs> 대한민국 사람 많네요. 맞아요, 맞아요. 예. 생각보다 다리도 길죠? 생각보다 얼굴 너무 작고요. 하지만 키는 안 작고요.
작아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작아. 어머니 작아라고 하셨어요? 안 작아? 조금 작아? 그건 저도 알아요. 여긴 안 작다 그랬죠? 맞아요, 맞아요. 어머니 진짜 근데 사실대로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어머니 지금 선글라스가 너무 예쁜데 그 이 눈 쪽이 이제 잠자리 같이 생겼어요. 잠자리 눈 알죠?
왜 저래?
아, 재밌어. 이러다가요 집에 가잖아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 그 정도로 가수들은 이런 무대 한 무대 한 무대를 진짜 소중하게, 또 이런 한 무대 한 무대를 진짜 너무나 또 즐기려고 노력을 하고, 또 이 한 무대 때문에 앞으로 며칠 동안 기분이 좋아지고 또 다음 무대를 기다리는 게 또 가수의 직업입니다.
오, 멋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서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앉아 계시는 분들도 계신데 정말 안전하게 여러분 그래도 잘 나태주 이렇게 바라보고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 좋습니다. 자, 예정된 거 원래 4곡이었었는데 한 곡 더 할게요. 네, 한 곡 더 할게요. 날씨도 좋고 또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 기분도 좋기 때문에 한 곡 더 하겠습니다. 나태주 하면 어떤 노래 생각나세요?
무조건! 했잖아, 아까.
다 다르구나.
무조건!
다 다르. 나태주가 처음 여러분께 인사드렸던 무조건 노래 아시죠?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어딜 가든지 많은 분들하고 약속을 합니다.
무조건!
자, 오른손 한번 들어서 저희 약속 하나 합시다. 자, 다음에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나태주가 다시 한번 더 이 전곡역 그리고 연천에 오는 그날까지 항상 건강하고 항상 행복하고 항상 사랑합시다. 알겠죠?
네!
약속! 약속! 자, 그런 의미로 마지막 곡 무조건 올려드리면서 나태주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안전하게 집에 잘 돌아가십시오. 우수시장 박람회 전곡역에서 여러분 다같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멋있다! 짜라짜라짜라 나태주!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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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하세!
나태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여러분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있다. 멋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다시 한번 큰 박수.